자, 오늘은 일단은 첫 템이 첫 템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첫 템이 고민이에요.
소환
근데 강심 가면 뭐가 알겠어요, 첫 템. 루비 수정 갈게요. <laughs> 자, 그래서 오늘은 체력을 무한대로 올리는 정말 킹받는 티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리븐이 스킬 기반이지만 중간중간 평타를 넣어야 강하기 때문에 이 실명을 이용한 티모가 심지어 체력까지 높다? 눈 돌아버립니다. 티모 국룰 좀 할게요.
양어띠.
네. 자, 롤을 착취 들어주고 철거, 체력을 이용한 포탑 철거, 그리고 과잉성장으로 체력 올리고, 아무리 AD라 하더라도 이게 AD일 수도 있고 AP일 수도 있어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래서 궁사 들어줍니다. 1레벨 Q를 들면 라인전이 1대1은 좀 강하고 좀 견제를 좀 할 수 있지만 이 스킬이 더 세요. 맞다이 자체는 이게 더 세기 때문에 고민이 좀 되는 부분 알고 있는 것 같은데요. 투명이 풀리면서 네. 그래. 라크를 좀 에? 아, 왜 다 구멍, 에? 아, 뭐야 이거 왜 이래.
퍼스트 블러드.
개혁 같네요. 아, 또 티모는 항상 즐거워요. 이게 상대면 진짜 짜증나거든요. 근데 내가 티모 할 땐 이렇게 재밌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챔피언이 인기가 많은 거겠지요?
야루 야루.
착취 너무 맛있어. 더블 찍고 이속 챙겨주고 착취 뜯어주고 실명 걸어주고, 점화네. 실각 잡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미니언이 많거든요. 잡았다. 저게 사네. 저게 살아. 운 좋다. 아! 까비. 그래도 <laughs> 이득. 왜냐, 저는 텔포예요. 에. <laughs> 실명 개짱나지요? 아, <laughs> 나였으면 키보드 던졌어요. 예. 이거 마우스 던졌어요, 진짜. 예. 이선마 가겠습니다. 아, 착취가 너무 맛있어. 지금 몇 번 터졌죠? 8번. 예, 게임이 3분, 이제 4분 되는데 많이 터졌어요.
제압되었습니다.
근접 챔피언 하면 한 15분에 이 정도 되거든요. 라인전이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됐으니까 더 엄청난 거죠, 지금.
처치했습니다.
리븐 CS 5개요. 리븐은 CS가 5개.
착취 유지해주면서 실명 넣어주면서 착취 뜯어주면서 미니언 먹는 립은 때려주면서 <laughs> 그 순간 예, 착취를 두 번 뜯었어요. 그 짧은 순간 예, 착취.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네요. 야, 이거 예광탄을 미리 쏴주면 고맙긴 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이제 안 오니? 안 오는 거 맞니? 우리가 이게 아, 평타를 쓰지 말라니까요. 예? 평타 쓰지 마쇼. 아, 평타 쓰면 안 되지. 착취 내놓지. 또 실명이지. 착취 또 내놓지. <laughs>
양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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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호띠.
웃자, 웃자. 착취 유지. 거의 아트의 경지죠. 예. 착취를 유지하는 게 거의 아트의 경지예요. 좋아요. 6대 가지고 조금 조심해야 돼. 바람의 상처 날리면은, 예, 그건 실명으로 못 막으니까. 톡, 아톡, 아톡, 아톡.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보이고. 야, 이건 철거 뜯어야겠다.
더블 킬.
미니킬 먹고요. 냥냥. 아, 마침 리븐이 나왔어, 상대가. <laughs> 개웃기네. 미니언이 아플 거 제가 좀 맞아주고요. 네. 체력이 제가 지금 리븐보다 높거든요. 리븐보다
안녕하세요.
이건 죽어있는데요. 많이 화났네요. 오래 걸린다. <laughs> 아질까지 와? 야, 서폿까지 와? 징하다. 어? 뭐야? 서폿으로 서폿이 아예 top으로 왔습니다? 아, bottom이 아예 망했구나. 아싸리 이러면 이제 선택과 집중을 하겠다 이 뜻이네요. 예. top을 이제 좀, 아예 좀 봉쇄를 하겠다? 무무형이 오잖아요. 와드가 있긴 한데 잡든가. 무무형! 6이 안 됐네? 근데 할볼만해. 리븐이 궁이 없어. 잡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가자! 너 벽 넘을 거야? 알았어. 야, 튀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뜨든가. 사일러스 네가 이길 것 같아.
경험치 먹어야지. 오케이. 상대팀은 대포를 못 먹고요. 자, CS 차이 20개. 개맛있죠? 아, 근데 지금 내가 착취를 뜯어야 되는데 어디 갔나요, 리븐 형? 빨리빨리 오십시오. 예? 빨리빨리 다녀야지.
안녕하세요.
그래, 출석을 하란 말이야. 근데 착취 모아서? 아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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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호? 호?
양어.
호? 버섯이야? <laughs> 이거지, 이거지. <laughs> 오, 뭐 아지르 너 서폿인데 뭐하게? 너 뭐 할 수 있어? 어? 못하잖아. 강심 사올게요. 예, 9분의 초패스트 강심. 도란템을 안 샀기 때문에 가능하죠. 정손실 나면 안 돼. 그리고 여기 아지르가 서 있을 때 이때 강심을 최대한 뜯어줘야 돼요. 야, 강심 스택 주든가.
안녕하세요.
안 줄 거야? 넘길 것 같은데 나를? 강심 내놔. 그래. <laughs> 이거면 됐다. 강심 줬으면 됐어 이 녀석아. 난 딱 그거면 됐다고. 욕심 안 부려요. 착취는 내놓으시고요. 예, 리븐 거야. 너는 이제 내가 거의 사실상 지금 내 수족관 안에 물고기거든요. 어? 아, 딱 맛있다. 강심 안 주려고 그냥 여러 방면으로다가 난리를 치는데 이러면 내가 프리징 해서 너 혼낸다? 안 되겠다. 빨리 밀고 프리징 만들게요. 프리징 라인. 경험치까지 못 먹게 만든다 너. 오, 킬각을 잡아. 버섯을 밟을 수밖에 없게 만들어줄게. 오케이. 오케이. 잘가. 까비! 아쉽구만. 아, 아쉬워요. 포탑한테 맞은 게 좀 컸어, 페인이. 배 하나? 이러면은 리안들이 가가지고 귀찮게 하는 방법이 있고. 자, 강심 하나만 가고 이 다음에 마관 간 다음, 마관신 간 다음에 선체를 가겠습니다. 일단 체력 자체가 엄청 많이 오르고요. 오, 립은 좀 많이 신났겠는데? 오히려 좋아. 자신감 올랐잖아. 이럴 때 최대한 많이 뜯을 수 있어요. 강심도 뜨고요. <laughs> 지금 거의 뭐 딜 티모 수준으로 딜이 나오죠? 순간적 딜인데. 아이, 뭐 그렇게 있지 말고 형, 어? 같이 놀아야지. Enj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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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joy. <laughs> 같이 몇 번이야? 와우, 32번. 자, 이제 강심 쿨이 슬슬 돌 텐데. 어?
그렇지, 돌 수밖에 없지. 강심 철거, 철거 안 들어갔네. 아쉬운 거지. 이것도 누가 오겠는데 느낌이 지금 그래. 누가 와요 이거.
적이 학살 중입니다.
네? 아니 아까 아지르 bottom에 혼자 있지, 아니 아펠 혼자 있지 않았어요? 죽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뭐야 리븐이 형. 아니 아까 한번 그래 제가 말씀드렸죠. 한 번 죽을 순 있거든? 근데 그거로 리븐은 자신감을 너무 많이 얻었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학교 다닐 때 잘생기고 이쁜 애가 나 말 걸어줬어. 그러면 이제 자신감 확 오르거든요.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물론 이제 제가 존잘이라서 여러분. 아! 근데 나 은신인데? 은신이 아니, 아 맞다. 집 갈 땐 은신이 아닌가 봐. 아 까비. 아 집 갈 때 은신이 아니구나. 아쉬운네. 근데 반응했어도 못 이겼을 것 같긴 하고. 아닌가? 했나? 이겼나? 모르겠다. 야, 균생 개맛있겠는데? 아니 선택하려고 그랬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균생이 개맛있네요. 이거는. 이건 균생이다. 체력이 주문력이 되고 나중에 모든 피해 흡혈까지 챙기고 추가 피해까지 오래 싸울수록 반발적인 싸움을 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네. 균생 티모스. 그가자이 포탑 잘가. 포탑아 행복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상대가 top에 개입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예. 그래도 아장 내주고요.
안녕하세요.
또 왔어, 또 왔어 아지르. 적당히 와야 되는데. 야 가자. 죽여. 나도 다구리야.
처치했습니다.
강심 개 아픈데요? 균생까지 뜨면 행복해져요. 아니 뭐야 이거 강심 덩어리잖아. 일단 티모 잡아줘. 이렇게 잡아주고. 아 강심 못 뜯었다. 아 강심을 못 뜯은 애들이 몇 명 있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좀 아쉬운 거지. 아이 그치. 난 너가 이쪽으로 간 거 같더라고. 잘 가. 바로 바로 찾아가죠 제가 또. 네. 티모 운용 제1장 버섯을 깔아라. 어? 아 개킹 받는다. 사거리가 안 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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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기가 좋아서 내가 튀긴 힘들 것 같긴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았는데? 안녕. 균생 사올게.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균생 사올게. 마나 없을 때 오니. 자, 버섯이 결국 다 일을 해냈죠?
전장의 지배자.
나이수, 나이수. 자, 체력 3300. 추가 주문력은 35입니다. 아, 이게 철거 스택 쌓는 거는 사거리가 되는데 칠 땐 더 가까이 가야 돼가지고 못 치게 되는 좀 킹받는 상황이 몇 번 생기네. 이분이 top을 밀 것 같은데요. 난 미드 밀어야겠다. 너네 팀 다 bottom에 있잖아. 이번엔 가까이 가서 철거를 확실하게. 나이스. 야, 미드 2차가 더 커.
전설의 더블 킬.
피해주고 피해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방심. 아, 슬로우. 아, 뜯어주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실명 걸어주고 피해주고 걸어주고 걸어다가 걸어가다가 실명 또 걸어주고 때려주고 때려주고 때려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버섯! 아, 아쉽다. 잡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냥냥! <laughs> 이거야, 이거야. 야, 됐어, 됐어. 이러면 이제 저는 더 이상 AP템을 갈 필요가 없어요. 딜 나오는 거 보셨죠? 그러면은 선체를 가도, 아, 근데 포탑 부술 게 없다. 포탑을 더 이상 부술 게 많이 없으니까 그러면은 AP템 가도 되는데? 근데 낭만 없죠. 체력 좀 올리겠습니다. 피가봇이 이번에 상향을 많이 받긴 해가지고 좋거든요. 예. 피가봇이 상향을 많이 받아서 쓸만해요.
처치했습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타워 좀 부술게.
안녕.
나이스. 아, W 맞췄으면 잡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서렌 좋습니다. 예.
소환사 한 명 게임.